Supabase 엠씨피가 apply migration이라는 툴을 활용해서 테이블을 생성하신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실제로 success가 떴기 때문에 테이블이 생성되어 있는지 가서 확인해 볼게요. 쿠폰이라는 테이블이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oaz입니다. 오늘은 Supabase MCP 제대로 쓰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Supabase 엠씨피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이 Supabase 공식 홈페이지에 docs에 보면은 엠씨피를 추가하는 방법이 쭈루룩 나와요. 오늘 저와 같이 해볼 것은 Claude Code에 추가하는 방법이에요. 눌러서 보시면 옵션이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는데요. 우선 일 번을 시도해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엠씨피 점 제이슨 파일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 거죠. 엠씨피 점 제이슨 파일 만들게요. 그리고 나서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project ref라는 곳 있어요. 그리고 access token 있어요. 이 두 가지를 우리 걸로 바꿔 넣어줘야 해요. 저희 처음에 프로젝트 생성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 프로젝트 생성했던 거에서 project settings에 보면 프로젝트 아이디가 있어요. 이 아이디 값을 복사해서 여기 project ref라는 자리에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Supabase access token이 있죠. 이 값은요, 오른쪽 위에 클릭하신 후에 Account Preferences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Access Token 탭이 있어요. 여기 가셔서 새롭게 생성하시면 돼요. Name은 프로젝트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expires는 만료일인데 십 일로 설정해 두고요. 만료를 시키지 않기 위해서 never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탈취됐을 때 좀 위험할 수 있어서 삼십 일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렇게 토큰을 만든 후에 여기 토큰이 만들어졌죠. 복사하신 후에 여기 Supabase access token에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Claude를 실행하신 후에 MCP 서버를 바로 읽었어요. 이 MCP 서버를 활용하겠다. 엔터 치시면 MCP 검색해보면 Supabase MCP 서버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엠씨피가 연결된 다음에 실무에서는 어떤 개발들을 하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강의 제공 플랫폼이죠. 여기에서 쿠폰 코드를 입력했을 때 적용하면 이렇게 할인되는 기능이 있어요. 이 기능이 구현된 코드를 잠깐 같이 보면요. getCourse라는 함수 안에 코스를 가지고 오고 있는데 이 코스가 이제 강의 하나인데요. 여기에서 직접적으로 coupon price가 저장이 되어 있어서 접근하고 있어요. 테이블 구조로 보시면 course 테이블에 coupon price라는 column이 추가되어 있죠. 제가 급하게 개발하다 보니 column을 추가했는데 이렇게 되었을 때 문제점은요. 하나의 강의에 다양한 가격의 쿠폰을 적용할 수 없다는 점이에요. 삼만 원 쿠폰, 이만 원 쿠폰 이렇게 다양한 쿠폰 가격을 여기에 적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작업은 쿠폰 테이블을 분리하는 작업이에요. 지금은 coupon price라는 column으로 course 테이블에 들어가 있지만 이 column, coupon price column을 쿠폰 테이블로 분리하려고 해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우리가 Supabase 엠씨피를 연결했잖아요. 그걸 활용해 볼게요. 을 생성해줘. 제가 적어둔 게 있어서 그대로 복붙했어요. 그리고 prompting을 하게 되면 우리가 Supabase 엠씨피를 연결했기 때문에 지유아이로 테이블을 생성하지 않아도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Supabase 엠씨피가 apply migration이라는 tool을 활용해서 테이블을 생성하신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실제로 success가 떴기 때문에 테이블이 생성되어 있는지 가서 확인해 볼게요. 쿠폰이라는 테이블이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나서 이 새롭게 생성한 테이블에 관해서 우리가 Supabase의 타입을 업데이트 해야 하는데요. 제가 룰을 추가해 뒀기 때문에 씨엘아이를 호출해서 타입을 업데이트하고 있어요. npx supabase gen types라는 씨엘아이예요. yes 눌러볼게요. 그러면 바로 TypeScript 타입을 업데이트를 해요. Supabase 폴더로 이동해서 실행하고 있죠. 그런데 에러가 발생했어요. 권한 문제. 제가 잠깐 멈췄는데 그 이유는 권한 문제이기 때문에 Supabase 로그인을 해줘야 돼요. 네. 씨엘아이로 호출하는 거기 때문에 Supabase 로그인이 필요하고요. npx supabase login 하시면 바로 이런 창이 떠요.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로그인이 성공합니다. 그 다음에 packages Supabase 안에 있는 수파, source types를 업데이트 하는 건데요. 코드로 보시면 packages의 Supabase의 source의 types, 즉 각 테이블에 선언된 타입을 그대로 가지고 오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면 제가 claude 점 엠디에 이러한 규칙을 추가해 둔 거예요. 반드시 테이블 structure를 수정하는 작업 후에는 너는 types 점 티에스를 업데이트해야 돼. 아래의 command를 사용해서 타입을 업데이트해라 라는 규칙을 추가해 둔 거죠. 그렇기 때문에 Claude가 테이블 column 업데이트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 명령어, 이 씨엘아이를 실행해서 타입까지 업데이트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코드에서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쿠폰을 검색하면 실제 우리가 생성한 테이블에 대한 타입이 업데이트 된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죠. 이걸 그대로 가져와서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작업 같은 경우는 엠씨피가 아니라 씨엘아이를 사용했는데요. 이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 어떤 작업을 씨엘아이로 할 거고 어떤 작업을 엠씨피로 할 것이냐. 이런 타입 generation 작업은 토큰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그래서 굳이 엠씨피를 사용해서 업데이트 할 필요가 없어요. 엠씨피는 테이블 생성한 거예요. 어떤 작업을 엠씨피로 하고 어떤 작업을 엠씨피로 해도 되지 않는지는 여러분이 경험이 쌓이시면서 더 잘 아시겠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기준은요, 토큰 사용량과 효율성이에요. 이런 타입 generation 하는 작업들은 저는 씨엘아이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 네, 테이블 생성 작업 같은 경우는 엠씨피를 활용해도 충분히 토큰 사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고 오히려 더 작업하면서 효율적일 수 있기 때문에 엠씨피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column 수정 작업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이 프로젝트 오버뷰를 가시면 지금 제가 일부러 이슈를 남겨뒀는데 다섯 가지 이슈가 발견되었다라고 해서 security, performance 탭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보안이고 성능이잖아요. 즉 Supabase를 사용하실 때 보안과 성능에 관해서 이러한 이슈를 해결하면 당연히 보안과 성능이 더 좋아지잖아요. Supabase 엠씨피를 사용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Supabase 엠씨피를 활용해서 보안과 성능 이슈를 해결해줘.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하게 되면 Supabase 엠씨피가요, Advisor라는 tool을 호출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 Supabase MCP 어드바이, get advisors라는 tool인데요. Security 관해서 advisor를 다 가져올 수 있고요. 또 퍼포먼스에 관해서 advisor를 다 가져올 수 있어요. 이 advisor가 뭐냐면 여기 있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Supabase에서 제안해주는 조언이에요. 이걸 해결하는 방법이요. 엠씨피를 사용하면 간단하게 자연어 prompting만으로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보안과 성능 이슈를 해결해서 Supabase를 더 좋은 성능과 더 좋은 보안으로 활용하실 수 있다 라는 점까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Supabase MCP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셨는데요. 실무에서 어떻게 쓰는지까지 네, 여러분 팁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